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동학쌤입니다. 25학년도 5월달 고3 14번 도형 문제가 나왔는데요. 재밌는 풀이가 생각나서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문제를 우리는 톨레미 정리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주어져 있는데 먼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문제가 주어진 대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AC가 3, AD가 5, DE가 4입니다. 그리고 CE를 구하고자 하니까 X라고 두겠습니다. 그리고 그 각 C를 우리가 일단 점각이라고 하고 각 D를 세타라고 했을 때 큰 원에서 내접 사각형의 대각합이 180도이기 때문에 각 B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반대쪽에 있는 것은 세타가 되겠죠. 따라서 작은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은 3대 X 맞나요? 3대 X인 AA 닮음입니다. 닮은 비를 사용해서 우리 내접 사각형의 나머지 변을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할게요. 자, 작은 삼각형에서 BC는 큰 삼각형 3 플러스 5에 대응되죠. 따라서 BC 대 8은 결국 B인 3대 X랑 똑같고, 또한 작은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 즉 AB의 길이는 4에 대응됩니다. 따라서 AB 대 4. 비례식을 풀기 위해 정리하면 BC가 X분의 24가 되고 또한 AB가 X분의 12가 됩니다. 내접사각형 ABED에서 우리가 BE의 길이를 표기하면 x-x분의 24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변의 길이가 다 표현됐습니다. 대각선 길이만 이제 알면 되는데요. 우리 사인 법칙에서 내접 삼각형의 각과 대변에 의해서 반지름이 유일하게 결정되죠. 근데 지금 R1, R2 반지름 길이비가 1대2가 되기 때문에 각 세타에 마주보는 3, 그럼 큰 삼각형에서 각 세타에 마주보는 변 AE 길이가 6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대 2이기 때문이죠. 비슷하게 세타 오른쪽에 있는 A 각에 대한 대변 BC는 X분의 24니까 큰 삼각형에서 해당되는 길이는 2배인 X분의 48이 되겠죠. X분의 48. 자, 이제 톨레미 정리 한번 적용해 볼게요. 대각선 두 개의 곱, 맞죠? 대각선 두 개의 곱은 마주보는 변끼리의 곱의 합과 같았죠. 즉 5 곱하기 미리 계산해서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24, 다음 마주보는 녀석 4 곱하기 x분의 12. 그러면 분모의 x가 다 날라가고 이게 생각보다 정리가 잘 됩니다. 왜냐면 48을 갖고 있는 게 6이랑 5가 있어요. 그래서 우변에 5x제곱 남겨두고 5로 묶어서 48 더하기 24로 처리하게 되면 x제곱이 72가 되고 따라서 소인수분해하면 6루트 2가 되어서 답 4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를 각 D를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서 6, 5, 4를 사용해서 8분의 1을 알고 그 다음에 전체 삼각형 길이 CD를 8로 보고 CE의 길이를 코사인 법칙을 또 한 번 더 적용해서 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또 톨레미 정리가 생각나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